아이, 좋네. 아이고, 아이, 좋네. 야, 일로 와. 여봐, 여봐. 아, 이 새끼들 저거. 아이, 아이, 좋네. 아이, 아이, 좋네. 아이,
아유, 이거 뭐 레알이네.
아이, 와. 아이, 개알이를 두고 있어. 어? 그 나이도 자신만큼 자신 양반이, 어이? 야, 일로 와봐.
아씨,
엄마.
뭐 꼭 하지 말란지 막 알아서 하냐.
어, 일로 와봐. 괜찮아. 아이, 좋네.
하지 말라는 소리를 그렇게 꼭 해야 되겠냐.
<laughs> 이 새끼들. 아이, 팔자 좋네. 아이, 좋아. 한번 찍어봐. 어. 찍어봐, 찍어봐. 아. 한번 찍어.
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어. 서봐, 서봐. 아이, 아이, 좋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이, 좋아. 어.
새우사도 한 장 찍으라, 걔.
아, <laughs> 그놈의 새로, 세로 본능이야, 세로 본능. 아이, 좋아. 어. 아이, 좋네. 아이, 아이, 좋아.